안녕하세요, 준호입니다. 오늘 소개할 조합은 이별 높은 퍼센트가 잘 나오는 트로피 맛집 조합, 복제 슈아 슈바 조합입니다. 재진님 영상에서 글루미스타님이 사용한 조합이죠. 그 조합에 살짝 변화를 줘서 사용해봤습니다. 저도 아직은 연습 중이지만 숙련도가 올라가면 더욱 좋은 결과를 얻을 듯 합니다. 오늘의 영상 출발! 세 시에서 라바와 전비를 넣어주고 최대한 전비를 깊숙하게 넣어줍니다. 클랜성이 발동될 수 있으니 열두 시에 아처 한 기를 넣어주고 공격을 시작합니다. 얼골, 라바, 타이탄 등의 클성 유닛을 끌어주는 역할이죠. 복제 슈아는 타이탄에게 매우 취약하므로 타이탄이 전비의 착륙 지점에 머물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지원 병력은 슈아 두 기, 고블린 아홉 기, 바바리안 아홉 기, 그리고 돌격병 네 기입니다. 복제 슈아로 독마법을 극복하는 방법이죠. 잡유닛이 모두 나오는 데까지 약 칠 초가 걸리므로 착륙 후 약 오 초 혹은 육 초 정도부터 투명을 넣습니다. 전비가 착륙했던 시간을 체크하시면 더욱 좋겠죠? 전비의 착륙 지점이 좋다 보니 핵심 방타들을 많이 날려버릴 듯 합니다. 라바 한 기를 데려감으로써 워든 스킬을 아낄 수 있었습니다. 복제 슈아 파트가 끝나면 남은 건물들의 전체적인 상황을 살펴보면서 중후반부의 설계를 해주도록 합니다. 여섯 시에는 건물이 많고 두 시 쪽은 상대적으로 빈약합니다. 네 시에 슈바 한 기를 넣어 길정리 및 클성 유닛을 끌어옵니다. 클랜성 유닛 처리를 위해 타이탄을 넣어줍니다. 타이탄 혼자서 클랜성 유닛을 상대하기가 버거우므로 슈바 두 기를 추가로 넣어줍니다. 슈바의 특수 능력은 초반에 엄청난 공격력 버프가 생기므로 체력이 높은 타이탄이지만 금방 제거할 수 있습니다. 클랜성 유닛은 타이탄에게 맡기고 킹과 퀸은 건물이 많은 다섯 시 지역에 넣어주고 상대적으로 빈약한 두 시는 호그와 로챔으로 밀어줍니다. 킹퀸으로 홀까지 잡아낼 예정이므로 여덟 시에서 아홉 시에 슈바를 넣어 길정리를 해줍니다. 슈퍼얼브로 벽만 잘 열어주면 킹퀸은 홀 쪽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킹퀸에 워든을 붙여줌으로써 홀 제거 및 홀 주변 정리를 할 수 있도록 합니다. 두 시에 호그와 로챔, 헤드헌터를 넣어줍니다. 남은 슈퍼 바바리안은 곳곳에 뿌려주면 끝입니다. 인구수 대비 최고의 길정리 효율을 내는 유닛은 도둑고블린이지만 도둑고블린은 저장시설만 파괴하기 때문에 어떤 종류의 건물이든 관계없이 길정리를 해주는 슈퍼 바바리안이 초보자분들이 쓰시기에는 좋을 듯 합니다.
킹에게 피닉스를 붙여줬기 때문에 킹이 죽더라도 홀을 계속해서 공격을 해준과 동시에 싱글임페의 어그로까지 가져가므로 개이득입니다. 두 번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외곽홀 배치입니다. 아홉 시에 아처 한 기를 넣어주고 열두 시에 라바, 한 시에 전비를 넣어줍니다. 한 시에 전비를 넣기 전에 벌룬을 넣어서 전비가 한 시에 방어타워에게 맞지 않도록 해줍니다. 이번 공격에서 아쉬운 점이 있다면 중앙에 장인의 집에 복제된 슈아가 들어갔는데 이걸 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 슈아를 살렸다면 독수리 포탑까지 잡아냈을 텐데 아쉬운 부분입니다. 태블릿으로 했다면 발견했을지도 모르겠네요. 복제 슈아는 건물 파괴가 랜덤하게 이뤄지므로 복제 슈아 파트가 끝난 뒤에 상황을 보고서 이후의 설계를 빠르게 결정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열 시 쪽이 상대적으로 건물이 적고 두 시 쪽에는 건물들이 많이 남게 됩니다. 두텁게 건물이 남은 곳에는 킹퀸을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열 시에 타이탄을 넣어서 클랜성 병력을 끌고 옵니다. 슈퍼 바바리안을 넣어서 열두 시를 정리해줍니다. 슈퍼 얼브로 벽을 열어서 대포만 없애주면 타이탄 혼자서 라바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세 시로 킹퀸이 빠지지 않도록 슈퍼 바바리안을 넣어서 길 정리를 해주고 두 시에서 킹, 퀸, 얼음골렘, 워든을 넣어줍니다. 중앙에 독수리 포탑과 모놀리스를 제거해야 하는데 원거리 유닛이 퀸밖에 없으므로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럴 땐 호그를 이용하여 중앙을 해결합니다. 킹퀸과 함께 움직일 슈퍼 바바리안을 열 기 정도 넣어주면 모놀리스 및 싱글임페의 어그로를 받아주면서 건물 제거에도 큰 힘이 됩니다. 호그를 넣어주고 적당한 타이밍에 워든 스킬을 넣어서 호그들이 중앙을 파괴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로챔을 함께 넣어도 되지만 저는 상황을 보면서 여섯 시에 로챔을 넣을까 했는데 그냥 본대와 함께 넣어주었습니다. 호그가 중앙의 독수리 포탑과 모놀리스를 잡아냈네요. 호그는 첫 번째 영상처럼 본대와 따로 넣어도 되고 지금처럼 본대와 함께 넣어도 됩니다. 킹이나 슈퍼 바바리안이 접근하기 어려운 곳이 복제 슈아 파트에서 정리가 되지 않았다면 그곳을 호그로 해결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슈퍼 바바리안을 곳곳에 뿌려주면 끝입니다. 세 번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전설에서 종종 만나는 배치입니다. 네 시에서 워든과 전비를 넣어줄 예정입니다. 전비를 너무 정직하게 넣은 탓에 토네이도에 걸리게 되었지만 운 좋게 전비가 좋은 위치에 착륙했습니다. 토네이도가 있을 것 같으면 라바를 먼저 넣은 뒤 라바가 터질 때 사방으로 퍼지는 라바펍을 이용해서 토네이도를 체크해주고 워든과 전비를 넣어도 됩니다. 폭탄이 여기저기서 미친듯이 터지고 있지만 제 슈아는 뒤늦게 나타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주인공은 뒤늦게 나타나는 법이죠. 슈아를 두 기만 받아가는 이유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배너를 눌러서 보시면 됩니다. 복제 슈아 파트가 끝난 뒤 어느 한쪽이 빈약하다고 할 수 없을 만큼 대칭을 이루면서 정리가 되었습니다. 이럴 땐 다섯 시와 네 시 아무 곳에나 킹퀸을 넣어도 됩니다. 다섯 시에는 킹퀸을 넣고 네 시에는 얼음골렘과 호그, 로챔을 넣습니다. 슈퍼 바바리안은 네 시와 다섯 시에 넣어줍니다. 사용하지 않은 라바는 대충 던져놓으면 지상 공중을 모두 공격하는 방타들의 어그로를 끌어줍니다. 이런 배치에서는 라바보다는 벌룬 여섯 개가 좋지만 앞선 두 개의 영상에서는 라바가 큰 역할을 했죠. 전설에서는 어떤 배치를 만날지 알 수 없으니 라바가 더 좋은 것 같고 클랜전이나 리그전에서는 배치에 따라 가져가면 됩니다. 킹이 퀸을 떠나버렸기 때문에 퀸 쪽에 좀 더 많은 슈퍼 바바리안을 넣어줍니다. 마치 로얄 고스트를 쓰는 것처럼 한 바퀴 빙 둘러주면 됩니다. 사실 이번 공격은 완파가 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았는데 완파가 나왔습니다. 이 공격의 장점은 설계가 망했다 싶으면 슈퍼 바바리안을 여기저기 곳곳에 막 뿌리면 됩니다. 그러면 망한 공격일지라도 팔십 퍼센트 이상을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지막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이번에는 복제 슈아 파트에서 가장 최악의 상황입니다. 워든 스킬까지 썼는데 토네이도를 만나면서 전비가 원하는 위치에 착륙하지 않는 상황입니다. 워든을 안 썼으면 그나마 다행인데 워든 스킬을 썼으니 완파 생각은 접고 높은 퍼센트 이별 전략으로 설계를 바꿉니다. 독마법은 이 슈아에게는 위협이 되지 않습니다. 슈아 파트에서 모놀리스와 독수리 포탑을 잡아내고 나머지 핵심 방타가 최대한 제거되기를 기도합니다. 복제된 슈아가 폭탄을 밟았을 경우 슈아가 투명 밖으로 일 초라도 노출되면 안되기 때문에 투명 타이밍을 평소보다 조금 더 일찍 가져갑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앙의 홀을 따내는 방법은 킹퀸이 중앙으로 향하도록 슈퍼 바바리안으로 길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열 시에 타이탄을 넣어서 클랜성 병력을 끌고 온 뒤 열한 시에 킹퀸을 넣고 한 시에 슈퍼 바바리안을 잔뜩 넣어서 킹퀸이 최대한 중앙으로 갈 수 있도록 해줍니다. 하지만 늘 계획대로 되진 않는 법이죠. 킹퀸이 중앙으로 향할 듯 하다가 옆으로 빠지게 됩니다. 이럴 때를 대비해서 준비한 안심보험이 있습니다. 바로 호그와 로챔이죠. 킹퀸이 홀을 잡아내면 세 시에서 호그와 로챔 투입. 킹퀸의 움직임이 수상하다 싶으면 상황을 지켜보다가 홀 주변을 타겟하도록 호그와 로챔을 넣어줍니다. 라바가 싱글임페의 어그로를 오랫동안 끌어준 것도 나름 쏠쏠한 이득이었습니다. 로챔을 따라다니는 디기가 홀에 몸통 박치기 한번 해주면 개꿀입니다. 초반 설계가 망했을 때는 지금처럼 홀만 어떻게든 따내고 나머지는 슈바로 퍼센트만 올려주면 높은 퍼센트 이별이 가능합니다. 지금 공격도 이별 구십사 퍼센트에서 끝났지만 설계가 꼬였을 때 극복하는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담아봤습니다. 복제 슈아 슈바 조합을 더 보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 혹은 댓글로 의사표현을 해주시고 반응이 좋으면 후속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준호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